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제 경기도 이천에 토끼네화분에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계속 창아이들을 들이면서 풀분에다 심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다육이도 몇 개 갖다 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화분이 없어서 이천에 놀러 갔다가 화분을 좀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서 토끼네 화분 <laughs> 영상도 담아오고 화분을 좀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그거를 좀 언박싱을 하려고 지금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저를 따라온 아이들은 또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저는 그 사각 화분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 사각 화분이 요즘에 요런 그 군청색 같은 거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요런 빛의 화분을. 요거는 만 육천 원 줬거든요. 만 육천 원씩 하는 아이인데 얘가 제가 십일 센티미터예요. 내경이 아, 전체적으로 십일 센티미터인데 기럭지를 보면 여기 키가 십사 정도 나오네요. 요런 아이예요. 그래서 사각화분은 일단은 진열 자체가 또 좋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 좀 데리고 와봤어요. 근데 디자인이 비슷비슷하긴 하더라고요. 한데 요런 아이들 같이 어제도 영상에 제가 소개는 해드렸지만 요런 아이들끼리 좀 모아가지고 같이 해놓으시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laughs> 이렇게 디자인은 앞모양은 다릅니다. 이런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가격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너무 커도 저는 또 부담스럽고, 왜냐하면 이게 들고 날고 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큰 것도 부담스럽고 한데 이제 요 정도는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런 정도 화분을 좀 갖고 왔고요. 요거보다는 조금 더 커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아이들 이렇게 갖고 왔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몇 개 갖고 왔나 모르겠네요. 요거를. 그래서 시리즈별로 놓으셔도 아마 괜찮을걸요. 이제 음, 네 개.
만 육천 원씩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예쁘겠죠? 각양 이렇게 디자인이 앞모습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괜찮아요. 예, 예뻐요. 이거 진열을 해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 사이즈랑 이제 조금 더 큰 아이랑 가지고 와봤답니다. 근데 이제 구독자님께서 제가 어저께 그 영상 담은 데에서 보니까 사각 화분이 너무 작아요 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어, 조금 더 큰 아이도 있거든요. 그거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영상에 담지는 못했어요. 요 아이는 다른 쪽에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요 아이는 만 사천 원이에요. 만 사천 원. 사이즈를 볼까요? 얘도 사이즈가 십일이에요. 얘랑 똑같아요. 그리고 얘가 요렇습니다. 십이 센티미터예요. 높이가 굽 높이까지 요거까지. 근데 이제 키 차이가 이렇게 나네요. 키 차이가 이 안쪽이나 이런 거는 똑같아요. 근데 가격 차이는 이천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제 색상은 보니까 얘는 거진 이제 이렇게 밤색이라든지, 어, 벽, 뭐라 그래야 될까요? 벽돌색 뭐 이렇게 이렇게 색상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줄이 줄무늬가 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런 아이들은 하나가 만 사천 원씩 해요. 이제 깊이가 있는 아이들도 필요로 물론 하지만 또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목대가 긴 아이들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좀 이제 목대가 짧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 예쁘게 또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다육이만 드렸지 한동안은 또 화분을 또 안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어, 화분을 좀 가질러 가봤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 어, 어떤 아이가 또 더 왔을까요? 아, 요 아이예요. <laughs> 짜잔. 이거 다른 분이 방송하시는 거 보고 이 랑이 화분이 너무 갖고 싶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요, 아, 이거 깔끔하고 예쁘잖아요. 이거 요 안에가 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십이 정도 나오네요. 얘하고 다른 아이하고 이제 똑같이 깨끗하게, 어, 저는 이제 두 개 두 개씩 갖고 오는데 디자인은 약간 다르게 좀 갖고 와봤어요. 요렇게 예쁘죠? 요 아이는 줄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오천 원 정도 더 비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얘는 이만 오천 원 하고요. 여기 찍혀 있죠. 요렇게 얘는 이만 오천 원 하고요. 얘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이렇게 해서 그냥 또 원형 화분이 때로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예뻐서 꽃이 또 이렇게 달려 있고 깔끔한 데에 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 미미맘인가 누가 이거 량이 화분을 갖다가, 어, 하시길래 저도 아우 이뻐가지고 이거 보는 순간에 아우 쟤도 좀 데려가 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세트로 이렇게 놓으려고 깨끗하죠? 이렇게 한번 갖고 와봤고요. 그 이제 이 네모난 화분을 조금 큰 거를 이렇게 큰 거를 가지고 와봤답니다. 어떠신가요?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laughs> 해바라기 꽃이 앞에 이렇게 장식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색은 은은하니 밤색 톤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사각화분인데 이제 정사각형인 것 같아요. 센치를 한번 재볼까요? 이렇게 얘는 십 한 삼 나오네요. 십삼 정도. 그리고 높이가 이렇게 굽다리까지 하니까 얘도 한 십삼, 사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정사각형에 가깝게 같은 것 같아요. 얘 맞아요. 정사각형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 얘 이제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이런 수제화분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예뻐가지고 이런 아이 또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아이가 따라왔을까요? 제가 예전에도 저는 예전에는 하남시에 있는 화훼단지에 가가지고, 어, 아이들을 이 화분을 데리고 왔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천 쪽으로 갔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좀 뭔가 조금 색다르고 좀 예쁘죠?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이런 거는 없거든요. 항상 저는 그냥 일반적인 화분으로만 갖고 와봤는데 얘는 왠지 모르게 조금 분위기도 있고 고급스러움도 있고 이래서 가지고 와봤어요. 얘는 가격이 사만 원 하네요. 얘는 내경 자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 센티미터, 높이는 한 십삼, 사 정도 되고요. 근데 완전 요런 아이들하고는 분위기가 조금 다른 느낌이죠. <laughs> 어, 조금 아주 완전 달라요. 제가 그래서 요런 아이들 한번 또 데리고 와봤고요. 항상 그 조금 이렇게 이제 무리하지 않고, 어, 가격대가 조금 낮은 아이를 갖고 왔었는데요. 한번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를 좀 바꿔봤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얘는 얘도 만 육천 원이에요. 만 육천 원. 근데 조금 어떤가요? 요런 아이들 조금 비슷비슷하죠? 요렇게 네모진 화분인데 완전히 얘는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심어놓으면 좀 어떨까 싶어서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내경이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얘는 높이가 십오 정도 나옵니다. 항상 같은 느낌의 화분들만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는 분위기 자체를 좀 바꿔보려고 <laughs> 제가 갖고 있는 아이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요 아이, 얘랑 랑이 화분 같은데요. 얘는 만 오천 원이에요. 왜냐하면 얘가 키가 이렇게 조금 나지막하잖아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십이 센티미터. 얘는 십 센티미터 정도, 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낮으면서 이렇게 이제 같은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시리즈로 놓으면 예쁠 것 같잖아요. 깨끗하게.
예? 어? 하나인 줄 알았더니 이게 두 개네요. <laughs> 정신없이, 어, 이렇게 똑같은 아이 얘랑 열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예요. 되게 생긴 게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못생겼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냥 담아놓으면 또요 나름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제 여기 숨구멍들이 구멍들이 숭숭숭숭 있어가지고, 어, 이 아이들이 물마름이나 이런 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숨을 쉴 수가 있어서 구멍이 있다 보니까 물마름은 되게 빠를 것 같아요. 이 아이예요. 얘는 원형 화분이에요. 원형 화분. 너무 이렇게 사각 화분만 갖고 오기가 그래서 때로는 원형 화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만 오천 원씩이에요. 만 오천 원씩. 얘는 어떨까요? 얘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키는 얘도 십이 센티미터, 사방으로 십이 센티미터 똑같네요. 얘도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 입구가 이제 여기 물받이 구멍도 구멍이 크고 이래서 물도 빨리 빠질 것 같고, 이제 색감도 아주 튀지도 않고 무난하게 예쁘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어, 그동안에 이제 화분을 들이지를 않다가 이제 이렇게 많이 저는 갔다 하면 한꺼번에 왕창왕창 또 데리고 오거든요. 어, 키핑동에 가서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맨 풀분에 예전에 이제 같은 아이 분위기로 있어서 제가 한번 그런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 싶어서 이렇게 조금 느낌이 다른 아이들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근데 이 아이는, 어, 여기에 십, 십 한 칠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십삼 정도 되고요. 높이가 이렇게 십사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번에는, 어, 온 아이들이, 어, 예전에 제가 가-, 저 데리고 왔던 화분들하고는 분위기가 완전 다른 그런 느낌으로 다 데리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천에 방, 토끼네 화분에 방문해서 요런 멋진 아이 데리고 왔다고 제가 언박싱 자랑을 하였답니다. <laughs> 어, 우리 구독자님들 그 이천 가시는 길이 있으시면 그 길가에 있어요. 원복집 옆에, 복집 옆에 있으니까요. 들르셔서 사장님이 보니까 어, 되게 젊으시고 이쁘시더라고요. <laughs> 그 사장님이 어, 조금 뭐 서비스도 드리고 한다고 하니까 어, 되게 친절하게 되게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지나는 길 있으시면 한 번씩 들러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구입해 갖고 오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또 첫 인연이 중요해서 또 다음에 간다고 또 그랬고요. 한 번씩 가서 또 이렇게 영상에 담아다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고 예쁘게 심었을 수 있도록 저도 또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언박싱을 했네요. 또 여기다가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서 어떤 아이가 담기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 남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예쁜 화분 자랑을 하였답니다. 감사합니다.